뭔가 해결이 날 것이라는 희망을 들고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근령신당 배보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네, 이번 시간에도 남자분의 사주를 한번 더 들어볼 건데,
네. 네. 삼재에도 물론 삼재도 걸려 있지만 삼재 안에서 너무너무 실갱이를 지금 하고 있는 뭔가가 있나 봐. 어? 이분은 아주 고집스럽고 아주 중심적이고 하나의 삘이 딱 꼽히면 딱 그것만 가시는 분이고, 이분도 만만치 않아요. 이분도 그냥 뭐 일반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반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. 이분도 나는 나다 할 정도로 사람을 리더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, 지금 속이 숯검둥이라 하면은 뭐 이분도 또한 뭐 정치를 하네. 정치를 하네. 그래서 이분 관재구설, 자기 본인의 관재구설보다는 남의 관재구설로다가 이렇게 숯검둥이가 됐어요.
그러면 그 뜻은 남들이 자기를 욕하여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?
예. 아니에요. 남들이 욕해서도 그거는 아니고, 어느 한 뭐 집합체라든가 이런 단체라든가 있으면 거기에 자기가 리더 아닌 리더가 돼가지고 막 이거 실갱이를 하는 그런 기운이 보여요. 그러니까는 이분 참 안타깝다. 타협이라는 것도 하고 있고요. 이분 자기 소속된 거기에서 어쨌든지 자기를 뭔가 자기 소속된 단체를 밝히려고 막 이렇게 하는 분들 같아. 자기 나름대로 아 우리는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아무튼 정의를 앞에 세워놓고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속이 숯검둥이래.
음,
숯검둥이고, 이분은 아주 대단하게 우리나라의 뭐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머리는 아닌데 그 밑에서 아마도 크게 움직이시는 분 같아.
아, 그 밑에서 부하 일을 잘할 것 같다.
예. 그래서 아마도 지금 그런 부분에서 뭐가 안 풀리고 또 자기 본인이 또 앞을 나서도 안 되고 막 꼬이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머지 않았다 그래요, 이분은. 응? 그래도 뭔가 해결이 날 것이라는 희망을 들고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놈들이 나한테 욕하는 건 신경 안 씁니다. 이분은 고집이 좀 굉장히 강해요. 고집도 강하고 중심이 있고, 그러니까는 아마도 이분이 한 GT라는 게 그래 삼재의 그런 것도 있지만은 나라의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좀 힘들어요. 힘든데 상반기까지는 아마 이분 힘들 거예요. 힘들고 상반기도 좀 지나야 돼. 왜냐면 이분이 그 위에 그런 부분을 자기가 해결을 하다 보니까 아마도 2025년은 이분이 전체적으로 다 발로 뛰고 머리로 뛰고 하다 보니 쉴 새가 없다.
그러니까 혼자 뛰니까.
예, 쉴 새가 없다. 주변에서 이렇게 해는 사람 해줘도 그 자꾸 말려 들어가요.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말려 들어가다 보니 그것도 해결하고 다녀야 되고, 아이고, 독불장군 노릇 할라 해도 못해요. 이분은 독불장군이 아니고 자기를 희생하면서도 그 고집에, 그 고집에, 그 성격에 참고 참고 참는다고 지금 속이 숯가마가 됐어요. 그래서 이분 아마 상반기, 하반기까지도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잘 지혜로고 있고 지식이 있고 지혜도 있기 때문에 해결은 어쨌든 잘 볼 것 같아요. 자기 나름대로. 예. 예. 건강도 좀 조심하시고요. 어쨌든 내가 이분은, 뭔가 마음이 짠합니다. 짠합니다. 분명히요. 사건, 사고, 관재구설은 많고요. 그러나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갈 겁니다. 아마. 이분한테 괜히 응원하고 싶네. 뭔지 모르지만. <laughs> 어쨌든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성불하세요.